팀은 많은 날, 많은 시간 동안 고통스러웠을 거야.
안 돼. 안 돼. 안 돼!
더 특별해지기 위해서. 우리가 잠시 숨어야 했을 때 한 학자에게 팀을 넘길 수밖에 없었어. 그렇게라도 실험을 계속해야 했으니까. 팀이 폭주하기 전까지. 폭주로 인해 불타는 연구소를 뒤로하고 팀은 그대로 도망갔어. 그리고 우린 팀을 쫓기 시작했지.
날 제발 내버려둬!
팀의 능력은 여전히 강력하면서 <laughs> 엉망이었어. 쓸모없는 패배자답게.
아, 어쩐다. 아, 뭐 좋은 녀석들이니 괜찮겠지. 어이, 잡아.
그러니까 그 손을 잡지 마. 내가 널 구원해줄 테니.